전국이 흐리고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부터 현재까지 미시령에는 이백육십칠 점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요. 서울 삼십육 밀리미터, 부산 팔십팔 점 오 밀리미터 등 가을비치고는 다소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경북 동해안과 강원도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밤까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강원도 영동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강원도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경상남북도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제주도와 전라남북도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쌀쌀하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 십 도, 전주 십삼 도, 대구 십이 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십삼 도, 전주 십오 도, 대구 십육 도로 십오 도 안팎 보이겠습니다. 현재 전국 곳곳에 약한 비가 내리고 있고요. 소강 상태 보이는 곳도 많습니다. 내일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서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다가 새벽에 서쪽 지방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 도, 강릉 십 도, 대전 십이 도, 낮 기온 서울 십삼 도, 강릉 십삼 도, 대전 십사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기온 보시면 아침 기온 전주 십삼 도, 대구 십이 도, 낮 기온은 전주 십오 도, 대구 십육 도, 제주 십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동해 모든 바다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